이번에는 용을 상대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리바이브가 딱 여덟 개 있어요. 여덟 개. 자, 어차피 전기는 안 통하거든요. 갓가니움 한번 가자. 자, 이번에는 원턴 매니저? 응, 나한텐 안 통해. 타크 썬더쇼크.
왜
끝났죠? <laughs>
난 꼭 먹어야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토복령. 그런데 꿀이란 말이에요. 꿀이다 보니까 뭐 요리 방법이 그렇게 다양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양혜숙 씨 같은 경우에는 토복령을 어떻게 드시나요?
아, 토복령을 물 일 리터예요. 한 줌 집어서 팔팔 끓는 물에 넣어서 이렇게 물을 우려내요. 그럼 아주 또 파랗게 우러나요. 그럼 그거를 식 전에 하루에 세 번씩 한 컵씩 먹었어요.
양혜숙 씨가 무채운 마신다는 이 토복령차. 오늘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우리 몸속에 노폐물 좀 쫙쫙 청소를 해볼까요? 나와주세요.
과연 누가 더 빠를까의 문제인데, 당연히 시드라가 속도가 느린 편이기 때문에 이 전략이 되게 유효한 편이에요. 됐어.
차는 진짜 맛있네요.
됐어.
끓여서 드시면 좋아요.
시드라니까 메가니움 한번 갑니다.
그냥 숭늉 맛은 숭늉이 나무
Yes.
향이 아주 약한 나무 향 정도만 있는 굉장히 그냥 숭늉숭늉 먹어가는 그런 맛이에요.
이렇게 좋은 토백룡 어디서 구하나요? 그 통맥령은 일단 사실 때 주의할 점이 이게 아무래도 달여서 먹는 거다 보니까 좀 용량이 있어서 청정 지역은 좀 더 아무래도 구매하기 좋고요. 가격은 통맥령 일 킬로그램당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. 쉽게 인터넷 같은 데서 쉽게 구입을 할 수가 있고요.
한 방이죠.
야채 시장에서도 쉽게 살 수 있습니다.
시드라는 메가니움으로 처리하면 됩니다. 드래곤이 안 붙어 있어요. 응, 끝났어.
이십오 퍼센트 할인에 최다 오 퍼센트까지 받아요. 지인파이 샵 휴대폰 혜택 받으실 때 지인파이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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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끝났네. 아이스 그립 한번 가고. 근데 저거는 고정 사십인 게, 고정 사십은 빡세요. 받았어. 고. 길로틴? 길로틴 저거 아니냐? 길로틴 일격기일 텐데. 어차피 나중 가면 일격기를 쓸 일이 없어서 일격기를 안 배울 거예요. 이게 일격기 같은 경우는 레벨, 레벨, 레벨 차이로 찍, 찍어놓으면은 좋은데, 스토리에서는 레벨 차이로 찍어 누를 일이 없어요. 여기서는 만타인을 빼는 게 아니라 누구를 뺄 거냐면 파라스를 뺄 겁니다. 파라스를 빼고 갸라를 넣어야 될 것 같아. 갸라도스를 넣어야 되는 이유가 이제 저기 돌이 있잖아요? 또 돌 때문에 넣어야 됩니다. 돌 때문에 필요해요.
안녕하세요. 커져라 약초티비입니다. 어, 뽕나무는 귀한 약재 중에 약재로 취급되고 있습니다. 심지어 어, 뽕나무의 열매, 잎, 또 그 뿌리까지, 뿌리의 껍질 또한
이쪽으로 하셔야 돼요. 저쪽으로 하시면 안 돼요.
심지어 부스러기까지 전부 다 약재로 쓰고 있습니다.
한번 위치를 볼게요.
그중에서 오늘 저는 뽕나무 열매, 즉 상심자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위치가 기억이 안 나갖고 그냥 쭉 올라가면 됩니다.
아직도 커져라 약초티비 구독자 아니신 분은 화면 중간쯤에 있죠. 구독 누르시 한 번만 눌러놓으시면 평생 무료 시청 가능하고요. 또한 구독, 재시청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산야초 무료 특강에 여러분들 초대해 드리겠습니다. 꼭 구독 누르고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우리 국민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당신자는 뽕나무.
자, 이제 여기서는 만타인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약초시장입니다.
Fine, let's do it. 가자고. 일반은 드래곤이요. 자, 이제 또 심쪽. 여기서는 메가니움을 안 씁니다. 만타인을 쓸게요. 헐. 바로 깨어나네.
과연 슬램은 이제 공격력이 좀 세요. 만타인 같은 상대한테는 되게 쥐약 같은, 쥐약 같은 공격이거든요, 저게. 이제 하, 이펙티브는 어쩔 수 없는 게 일단은 아씨, 너무하다. 그래도 상관없어요. 얘가 겁나 많이 쓸 수밖에 없는 게 얘가 모든 시작점이에요. 그냥 게임의 시작점이라 얘를 쓸 수밖에 없어요. 자, 이제 여기서 핀셋을 씁니다. 이거 뭔가 좀 불안한데요. Dragon Breath? <laughs> 야이씨. 야, 에반데 저거. 저거 에반데 형. 스메스틱토스. 응. 너나 나나 지금 둘 다 당했죠? 이제 상관없죠? 응, 버티기만 하면 되죠? 띠리리리리리링.
망개나무, 망개나무 뿌리 효능에 대해 알아.
그래서 스피드 한번 떨어지면 대박인데 스피드가 안 떨어지죠? Yes.
일단 바디슬램을 먼저 찍을게요. 그렇지. 그 다음에 이제 어? 그치. 자, 슈퍼 포션 하나만 먹을게요. 아이씨, 뭐야 이거. 형, 왜 계속 빗나가? 어쩔 수 없다. 아니, 왜, 왜 빗나가냐고 저게. 형 부활절 좀, 부활절 쩔 좀 부탁해줘. 근데 빗나가지만 않으면 이긴 건데 이걸 빗나가 버려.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. 스트렝스 가자. 다다다다다다. 진짜 이게 안 빗나가기만 하면 이기는 거거든.
나 일어나봐. 썰게 자꾸 밀려 들어가나 봐, 도대체. 끄집어.
끝났네.
삐리리 삐리삐리 그래.
제가 예전에 망나뇽을 키우려고 키웠던 기억이 있는데 망나뇽이 레벨이 오십오라서 조건이 안 맞아서 못 키웠던 기억이 있어요. 마기라스는 조건이 안 맞아도 키워볼 만하다? 근데 망나뇽은 못 키워. 왜 못 키우냐면 망나뇽 같은 경우에는 성능이 안 좋아요. 진화 전에는. 진짜 대기만성형이야. 말 그대로. 말 그대로 대기만성형이라 이게 좀 빡세요. 쓰기가. 자, 이제 나와, 나올 겁니다. 유후. 아, 이제 마지막 포켓몬을 누구로 할까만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지금 한 대 남았거든요. 딱 한 대 남았어요.
철사처럼 억센 줄기, 매우 날카로운 가지, 꽃꽂이 재료로 인기 있는 가을의
송송코를 넣어보도록 할게요. 아무래도 실전에서 쓰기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플래시는 필요 없기 때문에 컷만 있으면 되거든요. 컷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파오리 갑니다.
지키고 싶다는 건 아이고 먹어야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토복령. 그런데 꿀이란 말이에요, 이게. 꿀이다 보니까 뭐 요리 방법이 그렇게 다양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양혜숙 씨 같은 경우는 토복령을 어떻게 드시나요?
이 시리즈는 파오리랑 갸라도스만 있으면
아, 토복령을 물 일 리터에 한쪽을
아, 아이템을 좀 넣어야겠다.
그 수풍의 나뭇잎 그냥 그 약간의 아주 약한 나무 향 정도만 있는 굉장히 그냥 술렁술렁 넘어가는 그런 맛이에요.
온 김에 아이템을 좀 넣고 가야겠어. 그리고 어, 아뮬렛 코인도 넣고
삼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. 그래서 쉽게
드래곤팡도
어, 쉽게 구입을 할 수가 있고요. 약재 시장에서도 쉽게 살 수 있습니다.
드래곤팡 넣고, 그 다음에 엑스 아큐러시는 솔직히 넣기가 좀 애매한 게 얘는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고, 그러니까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라 얘는 넣기가 좀 애매하고,
만개과의 놀라운 효능과 복용법.
안티도테는 있으면 좋은데 없어도 뭐 딱히 크게 상관은 없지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불안해요. 음. 그런 면에서 못 넣는 거지 그게 아니었으면 아마 넣지 않았을까요? 네벌메티라이스는 일단 넣어야 돼요. 다이어히트는 살짝 좀 애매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다이어히트도 넣어야 되나? 일단 다이어히트도 넣어보자. 아니면 안티도테를 하나 넣고, 안티도테는 어차피 나중에, 나중에 생각해봐도 되는 문제라서 여기까지 할게요.